안녕하세요, 알렉스입니다. 오늘은 월요일, 여기는 월악산입니다. 월악산에 왔습니다. 저기 월악산 보이죠? 이야, 멋있어요. 야, 멋집니다. 산이 아주. 내일 아침에 저기 한번 올라갈 겁니다. 끝내주죠? 저긴가? 아, 멋진 월악산. 아우, 팔 아파. 물이 없죠? 아, 가물어 가지고 비가 안 왔나? 눈 좀 왔었는데 물이 굉장히 없습니다. 굉장히. 야, 이렇게 물이 메마른 거는 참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. 월악산 송계계곡, 여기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곳인데요. 여름에 아주 시원합니다, 여기. 여기는 진짜 여름에 오면은 밑에 뭐 열대야 막 이래도 여기 오면 아주 시원합니다. 제가 봐서는 밑에서 만약에 30, 뭐 2, 3도 이렇게 됐다 그러면 여기는 한 29도, 28도. 그리고 공기 자체가 시원합니다. 여기는 물하고 산하고 있어가지고.
산 보이죠? 헬리콥터 소리도 들리고. 제 차는 여기 있습니다. 오늘 차박할 곳은 여기서 차박할 거예요. 여기 산책길 옆에 여기는 사람도 없고 조용합니다. 공기도 좋고 새소리, 물소리, 그렇죠? 여기가 송계 오토 캠핑장인데요. 오늘 월요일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없습니다. 별로. 차가 한 대, 두 대 있네요. 두 대? 네. 두 대가 있나? 한 대가 있나? 새로 여기 화장실도 새로 건물을 지었네요. 취사장, 샤워장. 저 사람은 차박하는 사람이 있나 보구나. 텐트 안 피우고 그냥 차에서. 요즘에 저런 사람들이 많아요. 차박. 자. 아유, 허리야. 으아, 이거 뭐야. 으아. 자. 마치겠습니다.